오늘은 이제 가리봉가족 성경공부 세 번째 주제를 함께 선포하는 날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이제 오늘과 다음 주 두 번에 걸쳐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눌 텐데요. 1과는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한 가족이 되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중심으로 모여야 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만 구원자다, 유일하다라는 믿음을 우리가 분명히 했고요. 두 번째는 믿음이란 무엇인가? 과연 우리가 믿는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올바른 것을 믿는 게 참으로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만 믿기로 결정했는데 그러면 어떻게 믿고 살아가는 게 잘하는 신앙생활인가? 그 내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생활 잘하는 법 세 가지는요, 이 세 가지가 균형이 있어야 됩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신앙생활이어야 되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많이 누리는 삶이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선한 영향력, 남에게 이것을 베풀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3과 들어가며라는 글이 있는데요. 제가 맨 아랫줄을 읽을 테니, 맨 아래에서 세 번째 줄을 읽을 테니 여러분이 갖고 계신 분은 눈으로 따라와 주시고 갖고 계시지 않은 분은 귀로 들으시면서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가에 대한 핵심적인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은 자신의 삶 전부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 일이나 세상 일이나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성실하게 사는 생활을 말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렇죠. 우리 신앙생활 잘하는 건 교회 안에서만이 아닙니다. 우리 삶 전체, 교회 안에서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우리가 동일하게 예수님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뤄야 되는데, 첫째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 축복받은 사람이요, 세 번째는 그것을 나누는 선한 영향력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뤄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가 그런 삶으로 말씀 가운데 변화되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루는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히브리서 10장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얘기해 줍니다. 필요한 것 두 가지, 하지 말아야 될 것 두 가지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자, 발견하셨나요? 신앙생활 잘하기 위해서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무엇이죠? 인내입니다. 또 하나 무엇입니까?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필요하지 않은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뒤로 물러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침륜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말씀 가운데 이거 지키기 어려운데 오늘 말씀 가운데 그럼 뒤로 물러가지 마십시오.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살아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어떤 인내가 필요할까? 성경에 말하는 수많은 인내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인내 한 가지 내용을 들자면 이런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이제 옆 사람과 함께 인사를 할 텐데 우리가 매주 말씀을 듣기 전에 어떻게 인사했죠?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인사했죠. 자, 우리가 인사를 이렇게 나누는데 그냥 형식적인 인사가 아니라 진짜 진심을 담아서 정말 바라는 마음으로 인사해야 됩니다. 예, 그럴 때는요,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예, 한번 환하게 웃으면서 옆 사람 이 진실된 마음으로 정말 바라는 마음으로 인사할까요? 자, 주의 이름으로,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예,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아멘. 여러분, 옆 사람이 주님께 더 사랑받기 원하십니까? 예, 옆 사람이 주님께 축복받기 원하십니까? 네, 아멘이시죠? 근데 정말 그러시죠, 여러분? 정말이죠? 예. 그러면 옆 사람이 나보다 하나님께 더 사랑받아도 됩니까? 나 아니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아로 시작해가지고 아니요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러면 옆 사람이 나보다 더 축복받아도 되겠습니까? 이분 아멘 소리가 크네요. 일부 설교 듣고 오셨나 봐요. 그럼 옆 사람이 나보다 더 칭찬받아도 되겠습니까? 네, 네, 아멘. 네. 여러분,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겁니다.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받기 원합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도요, 그 마음 저변에 뭐가 깔려 있는 줄 아세요? 그래도 내가 더 사랑받아야 돼. 그래도 내가 더 축복받아야 돼. 너도 축복을 받는데 내가 더 많이 받아야 돼. 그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편으로는요, 또 어떤 생각이 자리 잡고 있냐면, 아니 저 사람은 왜 나보다 하는 것도 없는데 저 사람이 더 인정받지? 왜 저 사람은 하는 것도 없는데 저 사람이 더 칭찬받지? 왜 저 사람이 더 하나님께 더 축복받는 것 같지? 주목받지? 아니 나는 주변에 사람도 없고 사람이 인정도 안 해주고 그러는데 저 사람은 나보다 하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왜 더 축복받고 인정받는 것 같지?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이런 질문들이 있는 사람들은요, 과연 내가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는지를 반성해 보셔야 됩니다. 예. 분명히 신앙생활 잘하는 거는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인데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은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거는 아닌가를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이런 마음속에 혹시 저 사람은 나보다 좀 덜 봉사하는 것 같은데 왜, 저 사람은 나보다 수고도 덜한 것 같은데 왜 나는 인정해주지 않는가, 그리고 내 주변에는 사람이 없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라면 이 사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네, 없을 겁니다. 그걸 아무도 신앙생활 잘하는 하나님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늘 시기와 질투 그리고 비교와 경쟁이 그 마음속에 이 뱀처럼 꽈리 틀고 있다면 어느 순간 이 불편한 마음이 확 그 사람을 사로잡아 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에 걸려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시기와 질투는요, 속으로는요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아니, 내가 더 잘하는데, 내가 더 많이 수고했는데, 내가 더 많이 일했는데, 이런 거예요. 우리 교구가 더 잘하는데, <laughs> 그리고 우리 부서가 더 잘하는데, 내가 맡은 반, 내가 맡은 부서, 내 신도회가 더 잘하는데 왜 저기가 더 주목받는 것 같지? 라는 마음이 들기 시작한다면 이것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자기 중심 신앙생활이었다는 것을 우리 오늘 돌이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 오래 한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잘 못하고 오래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경쟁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반드시 그 열매가 맺힙니다. 경쟁의 신앙생활의 열매는 뭐냐면 시기와 질투, 다툼과 험담과 외로움이에요. 이런 열매들이 맺혀요. 누가 주변에 사람이 붙겠습니까? 전혀 아름답지 않습니다. 그리고 늘 다른 사람을 평가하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는요, 아름다운 열매가 없어요. 자, 향기로울까요? 전혀 향기롭지 않습니다. 악취가 날지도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멀리합니다. 늘 사람들이 멀리 서서히 떠나기 시작해요. 자기는 외로워요. 왜 그런지는 몰라요. 그럴수록 점점점 다른 사람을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면서요, 왜 내 마음속에 나를 인정해주지 않지? 그리고 나는 왜 외롭지라는 분이 있다면 나에게 좋지 않은 열매가 있는지는 아는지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내가 나는 향기가 정말 정말 성령의 열매 향기가 나는가를 점검해 보셔야 돼요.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겁니다. 자기를 돌아보는 거죠. 신앙생활은요, 말씀의 잣대로 남에게 이렇게 재는 게 아니고요, 자기를 재서 내가 무슨 문제가 있는가를 먼저 보는 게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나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는요, 다 이렇게 어린아이처럼 신앙생활을 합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신앙을 생활해요. 근데 우리가 성장해야 돼요. 그렇게 성장하면 예수님 닮아서 인내하고 변해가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모두가 다 잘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잘하는 달란트가 있고 어떤 사람은 이걸 잘하고 어떤 사람은 잘하는 게 있어요. 그럼 우리가 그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달란트를 가서 칭찬해 줘야 돼요. 그냥 속으로만 저 사람 저거 잘하지가 아니라 정말 잘하셨어요. 칭찬해 주셔야 돼요. 격려해 주셔야 돼요. 우리가 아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는 것처럼 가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래요, 그 달란트로 봉사했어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길 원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누군가 나보다 더 큰 축복을 받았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기하고 질투해요? 아니죠. 가서 진정으로 축복해 줘야 됩니다. 하나님 축복 받으셨으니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고 더 잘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누군가 힘들어요. 보니까 누군가 힘든 게 보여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가서 남몰래 도와줘야 돼요. 드러내면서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남몰래 도와주고 위로해줘야 돼요. 그리고 우리 주변을 보면요, 여러분이 기준으로 볼 때 부족한 사람이 있습니다. 네, 실수하는 사람이 있어요. 좀 모자란 사람이 있어요. 그냥 볼 때 모질이가 있어요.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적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을 그냥 품고 견뎌줘야 돼요. 그냥 안고 있어야 돼요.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어? 왜 못해? 뒤에 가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열매가 있겠습니까? 사랑의 열매가 맺히겠죠. 주님 주시는 기쁨과 희락의 열매가 맺히겠죠. 평안의 열매가 맺히겠죠. 얼마나 아름다운 열매입니까? 향기가 넘쳐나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고요. 그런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나기 시작해요. 꽃과 같은 사람이 돼요. 이렇게 자신을 돌아보는 겁니다. 여러분, 문제는요, 남에게 있지 않습니다. 사실 늘 문제는 자기에게 있어요. 근데 신앙생활의 기준을 늘 남에게 대는 거예요. 저 사람 때문에 저렇게 됐어요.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인정받지 못해. 아닙니다. 본인 때문이에요. 본인이 뭔가 실수하고 있고 신앙생활 잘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예수님과 같이 그 심령과 그 샤론의 꽃 예수가 내 마음에 피기 시작하면 성품이 바뀌고 말이 바뀌고 태도가 달라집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고요. 그 사람은요, 사람을 끄는 사람이 돼요. 뭔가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의 매력적인 사람. 여러분 있습니다. 주변에 야, 저 사람은 뭔가 빛이 나는데? 저 사람 뭔가 매력이 있는데? 저 사람을 만나면 기분이 좋은데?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 열매가 맺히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이고요. 신앙생활 잘하는 신앙생활. 여러분, 그곳이, 그 사람이 가는 곳이 어떤 곳이 되는 줄 아세요? 그게 천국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천국을 만드시는 그러한 신앙생활 잘하는 그리스도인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나보다 더 잘 되기를 축복해 주십시오. 진심으로 여러분 인사할 때. 그리고 나보다 더 이 사람이 하나님께 사랑받아도 괜찮다. 여러분, 넉넉한 마음으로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아세요? 하나님 성경으로 약속하셨는데 그 말씀이, 그 축복이 돌아서 자기에게 와요.
안 믿으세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축복이 어디서 어떻게 온다고요? 돌아서 자기에게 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성경적 원리고 신앙생활 잘하는 원리예요. 왜 세상에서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욕을 먹고 손가락질을 받습니까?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 그리고 내가 받은 축복을 나누어서 선한 영향력의 사람이 되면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세상에서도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성도는 다르구나, 그 선한 영향력의 능력의 사람이 빛을 발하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말씀을 하셨는데 천국에 대한 말씀을 하셨어요. 신앙생활 잘하면 이 땅에서도 천국을 맛볼 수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천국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저희 가운데 세우시고 가라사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확실하게 믿으십니까? 예, 정말 믿으세요? 천국에 들어가려면 합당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에요. 자, 어린아이 같은 사람. 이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천국에 합당하다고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이 천국 비유를 왜 하셨냐면 누가 크냐? 누가 더 잘났냐? 이 얘기를 할 때 예수님께서 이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어린아이 같이 되어야 천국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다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천국 비유에 정말 딱 맞는 어린아이의 특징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아이들 여러분 다 보셨으니까 알 거예요. 아이들이 잘 놀다가요, 다투기도 합니다. 싸우기도 하고요, 울기도 해요. 그래서 막 제가 저랬어요, 막 다투기도 하고 그렇게 싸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어린 아이들이 어른들과 결정적으로 다른 한 가지 점이 있는데, 뚜렷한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 어린 아이들이 둘이 싸웠잖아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보면요, 둘이 다시 재밌게 놀아요. 언제 싸우냐는 듯이 또 잘 놉니다. 그러니까 상처를 오래 품지 않아요. 자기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그 잘잘못을 다시 따지지 않아요. 사랑을 금방 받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용서하고 용납하는 걸 아이들이 잘해요. 금세 같이 놀아요. 속도 없는 것 같아. 근데 어른들은 어떻습니까? 이 재밌는 거는요, 어른들도 싸워요. <laughs> 어른이 됐다고 안 싸우는 게 아니라 어른들도 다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른들은 다시 안 놀아요.
예. 다시 화해한 것 같아요. 겉으로는 악수도 할 수 있어요. 인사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마음속에 담을 허물지 않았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뭔지 아세요? 같이 놀지 않습니다. 예. 같이 차 마시기 싫어합니다. 이게 결정적인 증거예요. 예수님은 그것이 천국의 삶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세요. 어린아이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 신앙생활 그렇게 어른처럼 하는 거 잘하는 거 아니다 말씀하세요. 같이 안 놀고. 그런데 신앙생활 잘하는 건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싸울 수 있고 다툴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다시 같이 노는 겁니다. 같이 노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 믿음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모든 사람이 함께 어우러져 신나게 노는 곳입니다, 여러분. 천국 가서 공부하시겠어요? 성경 공부 거기서도 하실 겁니까? 천국에서 전도 필요 없습니다. 거기서 뭐 하시겠어요? 그 천국에서 다 예수님과 함께 함께 노는 사람. 여러분, 우리 모두가 천국에도 합당한 어린아이 같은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 천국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변화되어 가지 않으면 천국에서도 혼자 놀 거예요? <laughs> 그럴 수는 없잖아요. 천국에서 예수님과 모두 함께, 저는 기대가 돼요. 그 천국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어우러져서 신나게 재밌게 놀 그날이 기대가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셔서 우리 함께 거기서 신나고 재밌게 영원히 놀게 되는 그 행복과 축복을 누리시길 저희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많이 알고 예배에 빠지지 않고 우리가 교회 봉사 많이 하고, 물론 그것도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신앙생활 잘하는 거는 천국에 합당한 사람으로 조금씩 조금씩 날마다 날마다 변해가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께 인정받는, 그래서 말이 바뀌고요, 감정이 바뀌고요, 상처를 오래 품지 않고요, 진심으로 축복해 줄 수 있는 사람으로, 그리고 다시 함께 웃으면서 놀 수 있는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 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께 칭찬받는 마음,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사람으로 오늘 한 걸음 더 변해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고 하시냐면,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주님께 제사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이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예, 제물보다 화해가 먼저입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하나님과 우리와의 화해였고 인간과 인간과의 화목이었습니다. 평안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천국에 합당한 사람으로 날마다 변화되어 갑시다. 이게 얼마나 행복하고 축복된 신앙생활이겠어요. 날마다가 천국이고요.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밝은 빛이 비춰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그것이 천국이 되고 그것이 기쁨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밟는 모든 땅, 여러분의 가정이 천국으로 변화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직장조차도 이 믿음으로 신앙생활 잘하는 여러분이 갈 때 그 직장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 교회도 이 나라 이 민족이 그러한 하나님의 천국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많은데 이 믿음대로 살면 이 나라 이 민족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받은 나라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이 축복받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우리가 먼저 신앙생활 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고백을 좀 우리가 봉헌 찬양으로 함께 올려드렸는데 오늘 봉헌 찬양을 제가 좀 부탁드렸어요. 이 곡을 특별히 승리라는 찬양, 오늘 감사합니다. 은혜롭게 찬양해 주셨어요. 이 찬양의 가사가 저는 저의 기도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기도가 되기를 원해요. 여러분, 교재 54페이지에 이 찬양의 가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 가사를 한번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라는 찬양인데요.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더 좋고 편한 가능성의 유혹을 절연히 잘라버리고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것 바로 승리라네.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하고 싶은 말, 그 많고 많은 말 모두 힘겹게 억누르고 오직 주께서만 말씀하게 하는 것 바로 승리라네. 결과가 어떠해도 주님만 빛나시며 주님 평안 내 안에 있으면 그것이 바로 승리라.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오, 치열한 자기와의 싸움을 허옇게 잠재우고 주님만 내 안에 사시게 하는 것 바로 승리라네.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것, 오직 주께서만 말씀하게 하는 것, 주님만 내 안에 사시게 하는 것 바로 승리라네. 아멘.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이것이 믿음의 인내예요. 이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의 축복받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뒤로 물러가지 마시길, 그리고 침륜에 빠지지 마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제게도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아주 큰 일 중에 하나였어요. 지금 생각해도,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생각해도 잘못을 그가 먼저 했고 그리고 더 크게 했습니다. 그들이. 지금 생각해도 그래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반응하는 제게도 감정적 반응이 있었어요. 그래 돌아보니까 분명한 것은 그가 먼저 비교할 수도 없이 크게 그리고 먼저 했잖아요. 그런데 사과는 제가 먼저 했어요. 제가 잘못 반응한 거에 대한 사과를 제가 먼저 한 게 아니라 저만 했어요.
억울해요? 안 억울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떠시겠어요? 억울해요? 안 억울해요? 억울해요. 답답해 미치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증거도 있고 뭐 하여튼 나한테는 총 칼이 있었어요. 베일 수도 있고 그냥 쏠 수 있는 뭐 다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저는 그걸 다 내려놓고 제가 잘못 반응했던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했어요. 돌아와서 이제 기도를 드렸죠. 기도를 드리는데 성령께서 기도를 이끌어 가셨어요. 딱 첫 마디를. 그 첫 마디가 뭐였냐면, 하나님, 아빠, 아버지, 나 잘했죠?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제가 생각했던 기도말이 아니었어요. 근데 딱 무릎 꿇고 딱 앉았는데, 하나님, 아빠, 나 잘했죠? 그게 승리예요. 하나님, 나 말씀대로 승리하고 왔어요, 지금. 그랬더니 응답이 바로 와요. 하나님이, 아들아, 잘했다. 너 내 아들이다. 이 고백할 때마다 울컥해요, 아직도. 네. 잘했다. 내 품에서 쉬어라, 내 아들아, 너 잘했어. 역시. 내가 알아. 너 진짜 잘했어. 뜨거운 눈물이 막 흐르는 거예요, 이 가슴에서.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이 막 흘러 넘쳐요. 그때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아버지의 칭찬이 넘쳐나니까 뭐가 생기냐면 이 영적인 자존감이 여기서 세워지는 거예요. 야, 나 이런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이야. 나 아버지께 칭찬받는 사람이야. 영적 자존감이. 여러분, 영적 자존감은요, 다른 사람이 세워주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예. 그 영적 자존감이 세워지니까 무서울 게 없는 거죠. 그렇게 이 기도를 드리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깨닫게 된 건 뭐냐면, 여러분, 나의 의를 내가 항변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 사람 저 사람 찾아가서 얘기해 보세요. 아무도 안 들어줍니다. 나의 의로움은 내가 변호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하세요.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맡기고 그렇게 기도하니까 이게 시간이 흐른 후에 하나님이 다 알아서 정리하신 것을 보세요. 진실은 드러납니다. 그리고 하나님 욥기에서도 말씀하셨죠. 내가 너를 의롭다 해줘야지 네가 너를 항변하는 거는 변명밖에 안 된다. 이것을 여러분 경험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가리봉 가정 여러분, 이렇게 신앙생활 우리 이왕 할 거 좀 잘해봅시다. 우리 하나님이 좀 인정할 수 있는, 예, 신앙생활 좀 멋지게 해보시죠. 우리 제대로 해봅시다, 진짜. 그래서 하나님도 인정하고 같은 믿음의 사람도 인정하고 세상 사람들도 좀, 야, 역시 믿는 사람은 달라, 빛나, 다른 가치관으로 살아, 삶의 방식과 목적이 틀려, 역시 하나님 살아계신가 봐, 나도 좀 믿어볼까?
선한 영향력의 사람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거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 신앙생활 잘하는 거 더 많이 막 받아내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진짜 잘하고 축복받는 것은 예수님 닮아서 더 많이 사랑하는 것이고 예수님 닮아서 그 성품으로 정말 더 빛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그리고 그 축복 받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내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 중심의 신앙생활을 내려놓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주신 축복과 은혜 받아서 선한 영향력을 내는 믿음의 사람. 여러분, 이 믿음의 인내 이뤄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부드럽게 말씀하시고요. 그러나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믿음으로 신앙생활 잘하고 주님께 인정받고 이 땅에 천국을 이뤄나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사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과 말씀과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신앙으로 예수님 닮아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과 우리 삶의 가치관, 예수님의 향기가 넘치는 사람 되어서 이 땅에 작은 천국을 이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나아가는 곳마다 천국의 향기가 흐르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빛이 비춰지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